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채미도 다 끝났고 이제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 전량을 다 뜨고 이식한 벌들, 이렇게 대박에다 이식한 벌들, 요 벌들이 이제 월동을 나서 봄에 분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월동을 잘 나게끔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일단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래서 사료포대를 한 장을 일단 1차적으로다가 합니다. 여기서 너무 가보온을 하면 안 되는 게, 사료포대가 예를 들어 무슨 뭐 두 장이나 여기다 보온도끼를 했던다가 지금 시기에는 그게 안 좋아요. 그거는 가보온이라서 안 좋고요. 예, 12월 한 중순 정도 돼서 이제 보온도끼 월동 들어가기 전에 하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지금 현재 4칸입니다. 이제 이따 4칸 쪽으로 갈 건데요. 요게 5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칸을 압축을 시켜서 아주 딱 맞게 해놓은 겁니다. 예, 요게 이제 한 장을 빼가지고 이렇게 4칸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요건 원래 이제 4칸이 이렇게 있던 건데, 예, 요렇게 4칸이면 아주 거의 딱 맞아요. 여기 압축도 뗐고 한번 볼까요? 예, 저렇게 자스트로다가 아주 딱 맞게 있어요. 저렇게. 그러면은 저게 월동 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있고 그러면은 아주 좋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아주 지금 압축도 잘 돼 있고 사료포대 한 장이면은 지금 시기에 딱 맞아요. 사료포대를 한 장을 씌워 놓고 12월 중순이나 이때, 그때 이제 보온도끼를 하는 겁니다. 월동 들어가기 전에. 근데 보온도끼는 햇빛이 들어오는 데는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가 북향이고 오후에 이제 햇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보온도끼를 하는 건데, 여태껏 보온도끼를 했어요. 저도 겁이 나가지고. 우리 분봉군들이 또 잘못되면 안 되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보온도끼 안 해도 돼요. 사료포대 한 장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날씨가 이제 얼마큼 추우냐 따라 틀린 건데, 여기 꿀장 하나 올려주고 여태껏 얘들도 한 달 동안 이렇게 물어와서 먹이장은 충분합니다. 이렇게 충분해서 월동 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일단 월동의 조건은 첫째는 압축, 두 번째는 사료포대를 해서 보온을 해주는 거. 근데 너무 가보온은 안 된다. 이제 이런 게 철칙인데요. 자, 이제 사료포대를 잘 씌우는 방법, 사료포대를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료포대를요, 일단 거의 다 세 겹이잖아요. 요렇게 자릅니다. 요 크기로. 야, 위에 여기 대박 하나 할 정도로 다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 잘라 놓으면은 쉬워요. 이렇게 미리 잘라 놓은 거를, 자, 이렇게 미리 씌워 놓으셔가지고 요거를 그대로 내립니다. 이렇게 내린 다음에요. 아, 이거 세력이 엄청 많네. 내려가지고요, 이렇게 접어요. 팽팽하게 당기셔가지고 접은 다음에 타카를 한번 쏘시고, 그래서 이렇게 칼로다가요, 네 귀퉁이를 찢어요. 자, 요렇게 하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사료포대를 씌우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되거든요. 예, 요것도 얼마나, 아우, 세력이 뭐 엄청나네. 예, 딱 맞게 있네요. 얘도 요렇게 요 짜스트로 이렇게 월동 터널을 얘들은 안 해줘도 돼요. 이 정도 하면 햇빛도 들어오고 여기다 이제 월동 터널을 이제 해줄 건데요. 예, 이 정도면은 또 개를 내리기 때문에, 예, 안 해도 돼요. 압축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일로 가라. 예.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료 포대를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잘 씌우고 이런 방법이 있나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사료 포대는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됩니다. 아, 저는 이렇게 이제 지금 집에다가는 14군, 13군, 예, 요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데요. 예, 요게 아주 올 월동 잘 나가지고 내년에 분봉을 많이 해서 이제 산에다가 이제 털어놓고 패대기 치고 또 이런 일을 또 반복해야 되는데요. 올겨울 월동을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월동을 잘 나기 위해서 첫째는 가보온은 안 된다. 너무 급하게 막 그냥 가보온을 시켜주면은 안에가 너무 더워서 안 돼요. 차근차근히 절차를 밟아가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자주 올릴 거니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거니까요. 이제 아무도 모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추위가 너무 빨리 찾아왔어요. 이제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 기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